네, 9장 웹뷰입니다. 웹뷰는 웹페이지를 표시하는 안드로이드에서 제공하는 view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은근히 또 많이 사용될 수가 있어서요. 그거에 대한 예제로 웹브라우저 예제가 있습니다. 일단은 웹사이트 <clears throat> 프로젝트를 작성을 하시고 레이아웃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속안에 있는 거는 다 지우고요. 자, preview 켜놓고 자, linear layout으로 교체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orientation은 vertical로 줍니다. 자, 웹브라우저 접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주소를 입력하는 창과 버튼을 만들 영역을 만들 건데, 일단 linear layout 하나 더 만들어서 match parent wrap content로 꽉 채울 거고요. 여기다가 edit text 하나 만들 건데, 자, 꽉 채울 겁니다. 얘는 0dp에 wrap content에 자, weight 1 줘가지고 가로로 꽉 채우고, 자, hint http 아이고, 주소를 입력할 수 있도록 이렇게 주시고요. 자, 일단 id 줄게요. Id는 address edit underbar edit라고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여기다가 IME 옵션 action search라는 걸 줄 건데, 자, 요거는 키보드, 요거를 눌렀을 때 올라오는 키보드에 그 검색이라는 느낌의 그 엔터 키가 들어가는 자리에 돋보기가 나오게 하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여러 줄로 늘어나지 않도록 max line 1로 해가지고 한 줄짜리로 만들고요. 자, 키보드 타입, input type은 text URI를 줍니다. 자, URI, URL 또 URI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눌렀을 때 올라오는 키보드는 이제부터 URI를 입력할 수 있는, 그러니까 URL을 입력할 수 있는 그런 텍스트 기반의 그런 키보드가 올라오게 됩니다. 자, 이제 버튼. 자, 버튼 추가하겠습니다. Wrap content, wrap content.
id 하나 주고요. Move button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텍스트는 이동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동. 그 다음에 여기를 눌렀을 때 동작하는 method는 onClick 속성에 그냥 onClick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빨간 줄. 자, 여기 id 잘못됐죠? Id 버튼. 자, 이거 Alt Enter 누르시고 activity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자, 레이아웃은 자, 요렇게 됐고 요 밑에 이제 화면이 표시가 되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 표시되는 부분은 WebView. 자, 나머지를 꽉 채우겠습니다. 꽉 채우고 id 주겠습니다. web_view라고 하겠습니다. 코드 정리 한번 하고, 자, 그 다음에 자, 코드 일단은 모든 view들을 선언하겠습니다. Edit text m address edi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버튼, WebView도 있고요. WebView 그 다음에 버튼 move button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코드 작성하겠습니다. 일단 다 가지고 올게요. Find view by id r.id. Address edit. 자, 앞에 캐스팅은 생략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8.0부터. 자, 그 다음에 find view by id r.id. webview, webview도 가져오고요. 버튼도 가져올게요. 버튼 find view by id r.id. 버튼 move button. 자, 다 가지고 왔고, 자, WebView 설정 하겠습니다. WebView의 설정은 web settings라는 클래스, 이게 어딨냐? WebView에 있습니다. get settings로 가져올 수 있고, 요 settings 값에다가 여러 가지 설정할 수 있는데 자바스크립트는 대부분의 페이지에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true 해주시고요. 요거 안 하면 네이버 같은 페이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요거 해주시고 기본적으로 요 정도 하면 되고요. WebView에다가 또 중요한 게 뭐냐면 <clears throat> set WebView client, 요 WebView client라는 거, new WebView client. 자, 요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야지 WebView에 표시가 잘 됩니다. 이거 없으면은 또 기존에 깔려 있는 다른 브라우저를 통해서 화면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요거는 사실 재정의 할 수 있습니다. 재정의. 예를 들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override method 여러 가지 있는데, 예를 들어서 on 뭐 finish, page finished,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요거 이제 교재에 없는 내용인데 토스트 로딩 끝. 예를 들어서 이 WebView가 동작했을 때 어떠한 것들을 추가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WebView client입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가지 override 할 수 있는 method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필요한 걸 적절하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페이지 로딩이 시작됐을 때, 뭐 끝났을 때, 뭐 이런 것들이 override 할 수가 있어요. 이때 뭔가 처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우리 교재에는 그냥 기본 new WebView client 기본 동작만 하는 WebView client 지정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기본적으로 기본 코드는 됐고요. 자, 클릭을 눌렀을 때 어떻게 할 건지. 자, 일단은 <clears throat> edit text에 적어 놓은 주소 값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getText.toString. 자, edit text에 적어 놓은 이 주소, 이거를 어디다가 전달을 하냐? 이거 이제 WebView에 load URL 여기다가 전달을 하면 나오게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자, 기본적으로 여기다가 http 예를 들어서 google.com 이동을 누르면 요 코드가 동작을 하면서 잘 나오는지 확인. 자, 잘 안 나오죠. 이게 잘 안 나오는 이유는 지금 인터넷을 사용을 하려면 우리 권한이 필요합니다. 인터넷 권한. 권한을 추가를 해 주셔야 됩니다. manifest에. 자, manifest 가서 인터넷 권한 추가하겠습니다. Use permission, 자, 인터넷 이렇게 추가를 해가지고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HTTP 꼭 써주셔야 됩니다. 이동. 자, 여기에 표시 잘 되고 있고 로딩 끝이라고 나왔네요. 요거. 자, 요렇게 로딩 끝은 아까 이제 추가로 작성한 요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페이지가 모두 로딩이 완료됐을 때 호출되는. 자, 일단은 이렇게 됐고요.
HTTP를 계속 쓰는 게 귀찮다. 귀찮아서 내가 이걸 안 썼다. 안 썼다 하면은 이동이 될까요? 이동이 일단 로딩 끝 나왔지만 이동이 안 됐어요. 자, 요거에 대한 처리가 이제 교재에 추가되어 있는데 그것도 마저 작성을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Address 좀 start with. 자, 시작 문자가 이거면은 <clears throat> 이게 아니면 여기다가 붙여주죠. 앞에다 HTTP. 아주 간단하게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Address, 잠깐만요. Address 앞에다가 붙여주면 이제 HTTP를 누르지 않아도 이렇게 잘 나오게. 아, 물론 이게 뭐 완벽한 그런 코드는 아닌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면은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뭐 구글을 검색을 하고, 자, 이렇게 검색했는데 아, 뒤로 다시 가야지 하고선 뒤로 가기 키를 누르면 앱이 종료가 됩니다. 당연한 것이 activity는 그대로 하나만 있기 때문이에요. Activity 하나만 있고 WebView의 내용만 바뀌었는데 앱이 <clears throat> 이제 뒤로 가기 누르면 activity 종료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할 거는 뒤로 가기 눌렀을 때 activity 종료가 아니라 WebView의 그 history를 보고 그 전 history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뒤로 가기 키를 눌렀을 때 동작을 재정의할 수 있는 on back pressed method를 재정의합니다. 일단 요 super.on back pressed가 호출이 되면 뒤로 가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AppCompatActivity에서 상속을 받은 method인데 그 이전에 이미 뒤로 가기 키가 뒤로 가는, 실제 뒤로 가는 동작으로 정의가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부모의 것을 호출하면 뒤로 가지는데 우리는 여기서 조건을 줍니다. 자, WebView, 자, can go back, 뒤로 갈 수 있냐? History가 있다면, 없다면, 자, 없으면 뒤로 가자. 자, 있다면 WebView.go back, 뒤로 가자. 자, WebView의 뒤로 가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구글 검색하고 여기서 또 아무거나 검색한 다음에 뒤로 가기를 눌렀을 때, 자, 이렇게 이전 페이지로 <clears throat> 가지죠. 여기서 또 눌렀을 때는 can go back이 false가 되면서 이렇게 종료가 돼버리죠. 자, 그 다음에 안 된 게 뭐냐면 소프트 키보드에 요거, 자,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요거는 IME 옵션, 아까 전에 레이아웃을 요거 IME 옵션 액션 서치를 줬기 때문에 요게 이제 돋보기가 된 겁니다. 요걸 눌렀을 때 바로 이동 누른 것처럼 됐으면 좋겠어요. 자, address edit set on editor action listener. 요거는 돋보기를 눌렀을 때 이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재정의할 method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new control space 눌러서 on edit action listener를, 자, 여기 빨간 줄, 빨간 줄, 자, Alt Enter 누르시고 implement method 누르시고, 자, on editor action 요 클릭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자, 액션 아이디, 액션 아이디는 내가 누른 액션 아이디가 내가 누른 돋보기라면 editor info에 있는 IME action search, 돋보기입니다. 돋보기를 눌렀다면 그럼 어떻게 하겠다? 자, 지금 이동을 누르면 페이지가 표시됩니다. 그 코드를 그대로 작성을 하고 싶어요. 근데 이걸 이렇게 복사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좀 그래요. 좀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물론 onClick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호출하셔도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 버튼 move 버튼이 눌린 것처럼 하게 하는 뭐 method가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사용해 볼게요. 버튼 점 call on click. 자, 요게 호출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자, 이렇게 하시고, 자, return true. 자, 내가 할 일은 잘 했다. 이벤트를 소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return true 하시고, 자, 이 경우가 아닐 때는 그냥 넘어가는 거죠. 자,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돋보기를 누르면 됐네요. 네, 이 버튼을 누른 것처럼 됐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잘 되겠고, 자, 이 버튼은 이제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버튼을 없애는 건데, 지금 view를 visibility gone을 줘가지고 그냥 화면에서 보이지 않도록만 해볼게요. 자, 코드 정리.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거 누르면 이렇게 가고, 네. 자, 그 다음에 자, 요걸 누르거나 그렇죠. 요걸 눌렀을 때 키보드가 계속 떠 있는 게 조금 거슬립니다. 요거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보드를 내려 보겠습니다. 키보드 내리기는 간단합니다. 자, 지금 요 코드예요. 자, input method manager라는 거를 가지고 올 건데 이거는 시스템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get system service에다가 context 안에 input method service 요거를 가져오는 요 코드를 작성하시면은 요 객체를 얻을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hide soft input from window라는 method에다가 지금 여기 요 text view, 요 V의 get window token flag 0 요 코드를 주시면은 키보드가 내려가요. 자, 요거를 추가한 다음에 자, 여기서 요걸 눌렀을 때 키보드가 내려갔죠? 네, 키보드가 내려갔습니다. 요 두 줄로. 그래서 요거는 필요하실 때 요거를 한 뭉탱이로 생각하시고선 갖다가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메뉴를 추가를 해볼 거예요. 메뉴를 추가할 건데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새로 고침 메뉴를 추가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리소스에 메뉴 디렉토리 여기다 추가하고요. 자, 메뉴 resource를 작성하겠습니다. 자, 메뉴 resource 메뉴 underbar main이라고 하는 메뉴 resource를 작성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새로 고침 메뉴 3개를 추가하겠습니다. 자, id 주겠습니다. 액션, 자, 뒤로 가기, back. 이거는 뒤로 가기, 액션 forward, 앞으로 가기, 액션 refresh, 새로 고침. 자, 이렇게 세 개 줬고요. 기본적으로 show as action은 if room을 주겠습니다. If room.
세 개 다 iframe 줬고 preview에서는 지금 하나만 들어가 보입니다. 자, 일단은 뭐 글자로 표시하는 거는 해봤고, 일단 아이콘도 여기다가 넣어볼 건데, 자, 요번에 새로운 것을 알려드릴 건데 vector asset이라는 겁니다. 자, 아이콘 제작을 할 수 있는 건데 벡터 이미지를 제작하는 겁니다. 자, resource 디렉토리에서 우클릭 하셔가지고 new에 vector asset, 자, 요런 tool이 표시가 될 거고요. 여기서 아이콘을 클릭하셔가지고 자, 뒤로 가기 아이콘 요걸로 하겠습니다. arrow back 오케이 하시고, 자, 이름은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IC arrow back. 자, 요거는 사이즈가 뭐 24dp, 24dp고 opacity는 몇이고 그런 세부적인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자, next. 자, drawable 폴더 안에 요게 생성이 될 거예요. XML이 생성될 거고, 자, 안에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Path. 자, 이거 이제 벡터 이미지고요. 여기서 뭐 색깔이나 이런 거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 fill color 바꿔보겠습니다. 흰색으로 이렇게 해서, 자, 흰색으로 바꿀 수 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가기 버튼 만들었고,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가기도 만들게요. Vector asset 아이콘 앞으로 가기 IC arrow forward next finish. 자, 새로 고침도 만들게요. Vector asset. 자, 새로 고침은 자, 여기 검색해 보시면 refresh, 자, refresh 있습니다. 요거 IC underbar refresh로 작성합니다. 자, 색깔 다 똑같이 흰색으로 통일하겠습니다. White로, refresh도 마찬가지로요. 여기 클릭하시고 흰색. 자, 준비가 된 것 같은데, 자, 메뉴 가셔가지고 아이콘들 지정을 해볼게요. 자, 뒤로 가기 아이콘은 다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 나올 거고요. 자, 뒤로 가기 IC arrow back 요거죠. 오케이. 자, 앞으로 가기 forward, 새로 고침, refresh, 이렇게 다 지정을 해줍니다. 자, 여기 벌써 이렇게 아이콘 표시로 바뀌었네요. 자, 요거 메뉴를 표시를 해볼게요. Activity 가셔가지고 자, on create option menu. 자, 여기서 자, get menu inflater 점 inflate r menu 점 main, menu main menu return true. 자, 이렇게 하면 메뉴가 추가되죠. 요거 처리, 이벤트 처리는 on option item selected. 자, 스위치. 자, 클릭된 아이템의 아이템 아이디가 action back, 뒤로 가기. 자, return true r.id action forward return true refresh return true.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자, 뒤로 가는 거는 해봤죠. 여기 있죠, 여기. <clears throat> 자, 뒤로 가기 코드 복사 붙여넣기. 자, 앞으로 가기도 되는지 보겠습니다. 앞으로 가기. 자, WebView에 can go forward 있네요. 아, 앞으로 갈 수 있다면 앞으로 가자. Go forward. 자, refresh 있는지 보겠습니다. WebView에 reload가 있네요. Reload, reload. 자, 여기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구글 검색하시고, 자, 메뉴는 이렇게 다 나오네요. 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또 몇 번 더 가볼까요? 뭐 이렇게 쭉 가보고, 자, 뒤로 가볼게요. 요거 클릭. 뒤로 갈 수 있으니까 뒤로, 뒤로, 뒤로 가죠. 앞으로. 자, 뒤로 들어, 아, 광고. 뒤로, 앞으로, 가지죠. 자, reload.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WebView 사용 방법이었습니다.